이조말 고종황제의 셋째 아드님이신 전 영친왕 이은공의 부인인 방자 여사가 이월 십사일 이십 년 만에 서울을 방문해 왔습니다. 영친왕비가 이번에 서울을 방문하게 된 것은 병중인 이은공을 대신해서 모후인 윤비께 문안드리고 국적 복권과 환국 후의 생활 등에 대한 일 때문인데, 영친왕비는 먼저 낙선재에서 윤대비께 문안을 드린 다음 친척을 비롯한 내객들의 인사를 받았습니다. 다음 날에는 박정희 의장을 예방했는데 박 의장은 환국 후의 생활은 최대의 편의를 도모할 것이며 이은 씨의 건강이 속히 회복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영친왕비는 서울교외 금곡에 있는 고종황제능에 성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영희원을 찾아 장남 진해묘도 보살폈습니다.